안녕하세요. 합동부동산TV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산시 음봉면 송촌리에 저수지를 접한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토지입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되고 있는 곳이 대략적인 경계 부분이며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은 잡석을 깔아놓아 배수가 좋고 컨테이너 하우스가 있으며 나머지는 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원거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동암 저수지와 접한 전원주택단지 중간 정도에 위치하며 43번 국도 628 지방도와 가까워 도심 접근성이 좋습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전원주택단지 중간 정도에 위치하며 주변 경관이 좋아 펜션으로 운영 중인 곳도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매물토지이며 철망 펜스로 경계를 해놓았습니다. 토목공사가 완료된 토지로 오수관로는 직관로로 깨끗하고 용수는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잡석을 깔아 놓았으며 상수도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텃밭이 있으며 황토옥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간이 화장실도 보입니다. 농기계와 컨테이너하우스입니다. 드론 영상을 보면서 상세 설명 드리겠습니다. 동암 저수지와 접하였다는 장점이 있으며 천안시청까지 차량으로 약 20여 분 거리, 아산시청까지도 약 20여 분 정도 거리로 도심 접근성이 좋습니다. 약 2km 거리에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추진 중인 아산탕정 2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토지보상이 완료되어 착공 예정에 있습니다. 위 도시개발 사업은 108만 평 규모의 대단위 개발로 69만 평 규모의 천안 불당구역보다 크고 천안아산의 중심이 될 것으로 예상되어 도시개발 진행에 따라 인근 토지 지가 상승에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 이내로 전원주택 및 근생시설의 건축이 가능하며 지목은 대지로 건축 시 농지 전용료가 들지 않으며 농취증 없이 구입 가능합니다. 면적은 본부지 155평과 도로지분 25평으로 총 180평이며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의 건축이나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쉼터 건축 후 낚시, 산책 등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기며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꿈꾸시는 분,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인근 개발계획의 상세 내용 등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방문 및 전화 문의 시 친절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